틴트 바르기.
제 체리띠. 제 체리띠. 이 색 중에서 this one. 약간 요런 색깔. <laughs> 이런 색 써보셨어요? 고등학교 2학년 때가 마지막인 것 같은데. <laughs> 입술이 파르르 떨. 고양하다. So good.
오!
<gasps> 되게 좋으시다. 와, 이거 나 할 수 있을까? 어, 언니!
진짜 가을웜은 아니다.
<laughs> 이거를 다 바르고 알려줘. 요런 느낌. 약간 요런 색. 뭐 먼저 발라야 돼? 이거 피치 피치. 약간 요런 언니. 와! 좋다. 개오바다. 다음 이거를 안쪽에.
다음.
안쪽에? 와우. 경악할 만한. 괜찮은데? 어떤 거야? 어떤지 댓글을 알려주세요.
댓글로 알려주세요.
안녕.